지금 하고 계신 일의 어떤 근무 환경은 어떤 편인가요?
사람들은 이렇게 우리 같은 직업을 좋게 말하면 일 인 기업이라고 하고 나쁘게 말하면 프리랜서라고 얘기해요.
음, 음,
근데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자유롭게 내 시간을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으면 자유롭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제일 시간적인 여유가 많은 사람은 직장인이에요.
음,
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고 그 나머지 시간은 아무런 터치가 없기 때문에, 물론 터치가 있다고 할지라도 퇴근했잖아요. 근데 우리 같이 자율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일을 하는 것 자체가 모두가 돈이에요. 내가 움직이는 모든 게 돈인데 쉴 수 있을 것 같아요?
음, 음. 아니죠. 더 벌어야죠.
못 쉴 것 같아요. 더 벌어서가 아니에요.
음, 아, 네, 직업의 어떤 보상을, 음,
지키려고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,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상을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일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.
일을, 아, 그 일을 지속, 지속적으로 해야 하니까.
어. 지속적으로 해야 되니까 자유롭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오히려 자유롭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강의 요청이 왔는데 강의 거절하면 다시 안 오거든요. 거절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앞으로 안 할 생각을 해야 거절할 수 있는 거예요.
어,
어, 물론 거절할 수도 있어요. 거절 많이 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, 일단 약속이 되어 있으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시간의 구속은 당연히 있는 거고, 끝나고 나서도 하고 싶은 일을 네 맘대로 해라고 하지만 이미 내가 뿌려놓은 씨앗들이 있기 때문에 그 씨앗들에게서 오늘 서류 좀 주-, 보내주세요.
음,
오늘 제안서 좀 보내주세요. 오늘 교재 좀 보내주세요. 계속해서 연락을 해서 그 사람들이 내 일을 시키거든요.
음,
그러면 오늘까지 해주세요. 그럼 오늘 밤새서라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어제도 가-, 광양에서 그 강의가 끝나고 서울로, 그 서울은 아니지, 수원으로 이사 갔으니까 수원으로 가서 교재를 만드는데 사실은 운전을 오래 하니까 쉬고 싶은 거예요.
음.
쉬다 보니까 좀 너무 쉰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새벽 두 시 반까지 작업하고 보내줬으니까. 그러니까 시간의 자유롭, 시간이 자유롭다는 얘기 바꿔 말하면 지금 쉬면 밤새서라도 반드시 그 일을 끝내야 된다. 다른 말로는 내가 끝내지 않으면 그 일은 저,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.
그럼 쫓기는 그런 스트레스가 있지 않을까요?
<laughs>
일에, 어, 네,
쫓기지는 않, 않는데, 그러니까 일이 굉장히 많을 때가 있어요. 막 하루에 막 몇십 개 처리해야 될 때가 있어요.
네,
그러면 또 그런 대로 또 해요. 하루 안에. 뭐 이틀 안에 막 하고 하는데 급하면 하게 돼 있고, 시간 여유 있으면 좀 루즈하게 하게 돼 있고, 이런 느낌?
어, 음.